자, 어디 가십니까?
오늘은 인제 캠핑장을 놀러 가보려고 합니다. 홍천의 캠핑고래라는 데를 좀 들러가지고 캠핑 용품을 좀 산 다음에 가서 점심을 먹고 캠핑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홍천의 손탁커피라는 곳입니다. 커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드립백 사러. 홍천. <laughs> 여기 성만 있으면 홍석천인데? <laughs> 송이식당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간판이, 아, 여기 있다. 송이식당. 아, 근데 이런 시골에도 대기가 있는 건 진짜 처음 보네. 여기가 황태구이랑 황태백반 맛있다고 하네요. 황태정식 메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1인 1메뉴고. 와, 반찬이 어마어마하네 진짜.
참 달라?
12, 반찬 12개, 황태구이, 그 다음 황태국. 와, 이거 사골이야 완전. 찐하다 진짜. 와, 찐해 찐해. 진짜 맛있어. 야, 황태가 진짜 이게 완전 치킨이야 치킨. 와, 고기보다 맛있다. 고기보다 맛있어. 양념이 어떻게 이러지? 인제 오면은 송이식당 꼭 오십시오. 진짜 맛있어. 밥 한 공기 더 먹어야겠어요, 자기야.
진짜? 오빠 이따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조절하자.
그런가?
내 밥 좀 먹어.
자기야, 밥 안 먹어?
나 밥.
사장님, 저 국 좀 더 줄 수 있어요? 네. 이때까지 내가 먹은 한정식 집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로?
여기, 여기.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해장 진짜 잘 되겠다.
맞아.
국물이 진짜 사골이야, 사골. 와. 아우, 무를 이렇게 썰어 놨네. 어쩐지 좀 시원하더라. 18,000원 조금 비쌀 수도 있는데,
비싼데 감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16,000원이면 진짜 괜찮고, 18,000원 그래도 괜찮아?
오,
한 20,000원 해도 먹을 것 같긴 해.
진짜?
두 개.
이야, 진짜 5점 만점에 몇 점?
아, 5점 맞죠? 5점.
이야.
아, 진짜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진짜. 자, 하나로마트에 왔는데요. 인제 막걸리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이거는 밀가루로 만든 탁주. 곰배령? 이것도 밀가루, 곰배령 생옥수수. 자, 이게 이제 인제 막걸리. 요즘 인제 막걸리에서 밀고 있다는 구비 막걸리입니다. 이거를 살지 아니면은 인제 생막걸리를 살지. 곰배 생쌀 막걸리, 이것도 인제 막걸리입니다. 종류가 진짜 많죠. 자, 드디어 하추 자연휴양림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캠핑 장소는 바로 여기. 이게 되게 프라이빗하게 여기 이렇게 각각 이런 장소가 있어요. 저쪽에 15번, 여기 14번, 여기 밑에는 이제 13번. 되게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성수기라서 성수기 기준에 이제 3만원이고 성수기 아닌 비수기는 2만원. 그래서 여기 이렇게 타프를 저희가 이제 쳐보려고 합니다. 화장실은 저 밑에 7번 쪽에 있습니다. 한번 운동하고 먹기에는 2차 시작하기에는 딱 괜찮은 것 같아. 드디어 다 쳤습니다. 근데 다 치고 봤는데 이 view가 맞는 겁니까? <laughs> K5 view 맞나요? <laughs> 차를 여기 대는 게 맞나? 아니, 여기 세우려고 했는데 여기 타프 그거 지지대 때문에 팩을 저쪽에 박느라고 차를 이쪽으로 옮겼는데 딱 안고 보니까 이게 K5 view가 돼버렸네. 일단 저희의 베이스 캠프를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진짜 타프 어설프게 생애 처음으로 타프 쳐봤는데 진짜 어설프게 쳤다 진짜. 와. 지금 몇 시간 걸렸어? 한 2시간 친 것 같은데 자기야? 호텔이 좋다! 캠핑 힘들다.
꾸버스 훈제 박스를 샀는데 이렇게 하는지, 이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안에 지금 삼겹살 두 덩이가 있습니다. 30분마다 한 번씩 뒤집어 주겠습니다.
지금 4시 반.
꾸버스 이게 맞는 겁니까? 지금 삼겹살 두 개 다 버렸네요. 아,
겉이 근데 바삭하게 튀겨져서 저거 살짝 더.
실패. 아, 삼겹살. 어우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까 그 맨 밑에 있는 그게 타면 안 됐었네.
그니까.
꾸버스의 잔해입니다. 아씨. 나무 받침대에 올린 다음에 불을 붙이니까 그 종이 받침대가 다 탔어. 타가지고 지금 이게 잔해입니다. 아, 진짜 캠핑은 어렵네 진짜. 지금 이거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또 불 났는데? 안에서?
안에서 불났네, 빨개 또. 쏘 자기야.
이게 맞나? 근데 지금은 아직 안 타는데?
아니, 열어야 돼.
열어야 돼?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됐어. 아, 뜨거워. 와, 씨, 이거 진짜 개 뜨겁네. 아, 고깃집 가자. 아, 아, 일하러 온 것 같아. 아, 이제 좀 제대로 된 것 같다, 그치? 잘 되고 있어?
아니. 기름이 없어서 눌러붙어.
뭐해, 저기야. 뭐? <laughs> 기름이 없어서 뭐?
눌러붙어.
<laughs> 이게 맞아? 아, 물을 좀 넣을까, 자기야?
물?
응.
죽이야?
아니, 눌러 붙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
집에 잘 갈 수 있을까? 꾸버스의 결과물입니다. 정말 잘 익었어. 익기는 진짜 잘 익는데 이게 처음에 보면은 시행착오가 많아서 처음에 한 세네 개 사야 돼.
응.
아, 자꾸 종이 박스가 지금 3개나 태워 먹어가지고. 아, 육즙이 장난 아니다.
이거야?
다 익었어, 익었어.
이런 거.
<laughs> 맛있지?
우와!
맛있지? 아니, 맛있긴 맛있어, 이게.
우와!
육즙이 떨어지면서.
와, 엄청 촉촉해.
와,
진짜 맛있다.
인정인데, 시행착오가 많아.
인정이야. 맞아, 너무 힘들었지.
너무 괜찮아요. 구비 생막걸리입니다. 인제 막걸리라는 데서 만들었고요. 그다음은 쌀, 국내산 쌀, 이제 뭐 감미료도 들어가 있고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꿀막걸리인데 거의?
진짜 달아.
막걸리면 보통 이제 누룩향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약간 바닐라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어?
인제 그런 하천이 맑은 물이 많다고 해서 이제 막걸리를 그렇게 맑은 물로 만든다고 합니다. 이제 맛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술술 들어가네 진짜로. 제가 이 전국 일주라는 컨텐츠를 시작하면서 전국의 그 지역술이 있으면 지역술을 먹고 뭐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이제 전국 일주를 하면서 여행과 이제 맛집을 함께 찍어보려고 했는데, 첫 촬영이 진짜 힘드네요. 이거 캠핑도 처음이기도 하고. <laughs>
우당탕탕.
캠핑 or 호텔.
호텔.
<laughs>
<laughs>
아우.
안 돼. 재밌지 않아, 그래도?
근데 익숙해지면 재밌을 것 같아.
익숙해지면.
근데 고기가 진짜 육즙이 장난 아니다. 이게 낭만이지.
어, 낭만이지.
호텔에서 이런 거 못해.
추억이고. 못해.
그치만 호텔이 좋아. <laughs> 호텔 개 좋아. <laughs> 아우. 탕수 맛있다. 야, 1박 했으면 진짜 술 오지게 먹겠는데?
오지게.
자, 그래도 만약에 바람 엄청 불었다?
응.
여기 지금 다 날아가, 타프. 지금 이거 좀만 건드리면은 무너져, 무너져.
날아가.
다행히 여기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오늘 원래 계곡도 저희가 가기로 했는데, 지쳐서 못 가겠어. <laughs> 1박 하는 이유가 있어, 저기야. 이렇게 좀 고생하고 먹고 들어눕고 자는 거야.
즐기고. 응.
우리는 이제 집에 가야 되잖아.
맞아.
처음 캠핑 치고는 나쁘지 않다. 이거 이렇게 좀 은은하게 이렇게 익혀야 되는데, 이건 한 2시간 본다, 내가. 2시간 하면은 진짜 촉촉해질 것 같아. 이거는 지금 새우를 굽고 있습니다.
꾸버스를 제가 이마트에서 할인해가지고 4,900원인가 하나에 4,900원인가 샀는데 4개 샀거든요.
1+1이었잖아.
아니 1+1 아니었어.
진짜?
그냥 50% 할인.
50% 할인.
그래서 4개 샀는데 4개 사길 잘했어. 지금 2개 망치고 지금 <laughs> 3개째 지금 <laughs> 3개째 지금 저기 성공하고 있는 거. 이거는 새우. 오, 빨갛게 잘 익었어. 아직 좀 더 익어야겠다. 이거는 아직도 연기가 나고 있는 고기. 이야, 잘 익었는데? 야, 계속 쭉쭉 들어가네, 음식이. 야, 시간이 지나도 촉촉해. 이건 사람들이 캠핑에 빠지는 이유를 알겠어.
응.
이게 또 새우는 맥주 안주야.
응.
야, 끝도 없이 먹겠다. 지금 시간 8시 50분이고요. 저희가 한 7시 반부터 해가 딱 떠 있을 때 걷기 시작했는데, 와, 이게 해가 진짜 빨리 떨어집니다, 산은. 그리고 해가 떨어지면 아예 안 보여. <laughs> 저희가 준비해 간 게 진짜 헤드랜턴도 없이 전구 2개를 들고 암흑 속에서 지금 텐트를 걷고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로 <laughs> 상향등을 켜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철수하고 지금 집으로 복귀하는 중입니다. 진짜 당일치기 할 거면은 한 7시, 7시도 너무 늦어. 그러니까 고수들은 빨리빨리 치니까 괜찮은데 초보들은 한 2시간 전에는 걷어야 돼. 전국 일주 인제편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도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